여러분들 문제는 어떻게 잘 풀어보셨습니까? 자, 그럼 저랑 지금부터 문제풀이 함께 하죠. 자, 11번부터 14번까지의 문제는 요즘 문제 아주 잘 나오는 트렌드형 문제입니다. 여러분들이 본 문제를 잘 이해를 하고 계셔야지 여러분이 실전에 가셔갖고도요, 큰 실수 없이 여러분들이 잘 따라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본 문제는 어떻게 풀어가야 되는지 multiple choice 문제 유형이면서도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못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본 문제는 여러분들한테 하나의 포인트가 있습니다. 문제 보자. 일단 11번부터 14번까지는 A부터 H까지 8개의 choice를 주고 있고요. 문제에서는 4개를 골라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아이 뭐 4개 고르는 거야 별 문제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그냥 여기서 다 들리는 대로만 고르세요. 그러다 보면 아마도 지금 정답으로 C번 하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왜냐하면 playground for children 이라는 표현이 여러분 귀에 정확하게 들렸기 때문에요. 근데 그거 쓰신 분들은 아마 choice에서 함정에 빠진 겁니다. 정답이 아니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그걸 아냐? 라는 걸 지금부터 보도록 할게요.